전 너무 인상적이었거든요. 아, 맞아. 브랜드는 결국 인데 이 나이키는 그 예전에도 하고 있었었구나. 안녕하세요. 죽지도 않고 또 찾아온 브랜딩 디렉터 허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햄버거 이야기를 한 다음에 이번에는 또 어떤 브랜드를 얘기하면 좋을까 많이 고민하다가 이 브랜드면 되게 좋겠다 라고 생각한 브랜드가 있었었어요. 원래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최근에 트레발이라는 것을 아는데 거기서 책으로서 또 만나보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었고, 더군다나 관련된 영화가 최근에 나와서 되게 인상 깊게 받았었거든요. 바로 그 브랜드는 나이키입니다. 나이키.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나이키를 좋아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제가 되게 요즘 강연이라든지 그런 세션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다니고 있어요. 그럴 때 다양한 브랜드들의 사례들을 언급을 하는데, F&B 브랜드에서 제가 좀 실적들이 있었으니까 그런 브랜드들을 처음에는 소개를 하다가, 근데 사람들이 아는 브랜드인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 모든 사람들이 내가 하는 세션에서 있는 브랜드를 잘 알 수 있는 브랜드로 할 수 있을까, 좋은 사례를 찾다 보니까 그 귀결되는 브랜드가 나이키밖에 없더라고요. 오늘은 그 브랜드의 역사부터 제가 나이키를 소비했던 이유, 그 나이키는 어떤 가치관과 정체성을 가지고 이제 브랜딩을 이끌어 가는지에 대해서는 저 개인적인 견해와 얻었던 그런 지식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나이키 하면 지금 제일 먼저 떠오르신 게 조던. 다양하게 드로우나 이런 거에서 에어 조던을 너무 좋아하실 건데, 나이키는 농구화 브랜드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애당초 나이키의 출발은 사실은 런닝화였습니다. 나이키를 이제 창립한 두 명의 이제 공동 창립자가 계시죠. 근데 원래 이제 founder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분이 필 나이트라는 분인데, 사실 필 나이트는 단거리 육상 선수였었고 육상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일본 문화에 좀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일본 문화를 어떻게 좋게 봤었냐면, 카메라 시장이 독일에서 딱 꽉 잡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일본의 카메라들이 그 시장을 막 틈새를 치고 들어오는 것들을 보고, 그걸 보면서 아, 일본이 만드는 제품들이 되게 내구력도 좋고 잘 만든다. 그래서 이 일본에 대한 제품들을 digging을 하다가 이제 오니츠카라는 브랜드를 알게 됐고, 이 오니츠카 브랜드를 수입해 오기 시작하면서 시작하게 됩니다. 당시에 이름이 나이키는 아니었고요. 블루리본이라고 해서 뭔가 경기 참여했을 때 줬던 그런 뭔가 배지 같은 브로치 같은 상징이 블루리본이었는데, 이게 오니츠카 가서 난 당신들의 신발을 납품받아서 미국에서 판매하고 싶다, 잘 팔 수 있다, 막 이렇게 열정적으로 피칭을 하니까 그래? 너 그래서 너네 회사 이름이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 사실 회사가 아예 없었었대요. 당시까지 그냥 본인이 그냥 팔고 싶었다라고만 얘기했던 건데, 그래서 그런지 필 나이트가 머릿속에 그때 급속 생각하다가 떠오른 게 그 블루리본이었고, 블루리본 스포츠가 탄생하게 되면서 오니츠카를 이렇게 판매하는 게 원래 전신이 되긴 합니다. 그러면서 처음에는 그 매출이 엄청 좋지는 않으니까 실제로 회계 쪽 일을 하신 것 알고 있는데 회계사 일을 하시면서 학교에 가서 교수 역할을 하면서 나이키를 판매하고 이렇게 하다가 오니츠카에서 이제 미국 시장에 좀 잘 팔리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 봐라. 그럼 더 좋은 조건에 팔아야지. 우리나라도 보면은 어떤 브랜드가 들어왔다가 이렇게 수입사가 바뀌는 경우들이 있어요. 나이키도 아마 그때 당시에 이제 오니츠카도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필 나이트가 속으로 이제 아, 망했다. 나 이거만 받아서 팔았는데 이게 없어지면 어떡하지? 이 고민을 하던 찰나에 안 되겠다. 내 브랜드를 만들어야겠다라 생각을 했고 그렇게 탄생한 게 이제 사실상 나이키입니다. 그래서 나이키 하면은 이제 우리가 그 swoosh 마크나 이름 이 모든 것들이 너무 잘 알고 있는데 당시에 필 나이트는 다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대요. 이게 되게 아이러니하죠. 근데 박람회 같은 게 있었는데 그때 빨리 출품을 해야 돼서 급하게 급하게 정한 건데 나이키의 swoosh 마크 있잖아요. 35달러인가 그 디자인을 전공한 대학생한테 의뢰해서 만들었는데 의뢰할 때 이렇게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역동적인 모양이었으면 좋겠다. 사실 근데 전 swoosh에 대한 의미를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몰랐었거든요. 이름도 왜 swoosh야? 나이키는 되게 미국적인 브랜드인데 swoosh라는 이름 자체도 뭔가 일본어스럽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조금은 뭔가 English 같은 느낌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좀 우스꽝스럽네? 라고만 생각했었는데 swoosh가 이렇게 날개짓처럼 생겼잖아요. 니케라는 승리의 여신에서 따온 게 바로 나이키라고 하더라고요. 창립자의 동료 중에 한 명이 꿈속에서 니케가 나왔대요. 그 다음에 그 알파벳 NIKE가 막 완성되면서 나이키라고 보이면서 꿈에서 나타났어. 우리 이 이름을 써야 돼. 이렇게 해서 나이키 이름이 됐다라는데 당시에도 아까 말했듯이 필 나이트는 딱히 그 이름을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지만 언젠가는 괜찮아지겠지라고 하면서 그 나이키 이름을 선택하게 됐고, 여기서 재밌는 게 아까 말했던 swoosh라는 이름이랑 연결이 있어요. 우리가 뭔가 차가 이렇게 쌩 하고 지나간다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모양을 소리로 만약 낸다면 스시 스시, 그러니까 급하게 바람이 확 지나가는 느낌. 이 테니스 채를 치는 느낌일 수도 있고 아니면 런닝을 하는 사람이 옆으로 확 지나가는 느낌일 수도 있고, 저는 그렇게 느껴졌기 때문에 그 순간에 이 나이키의 로고가 완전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나이키라는 브랜드 자체가 참 재밌었던 게 그 무엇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리스펙한다 라는 브랜드 중에 하나 바로 애플이잖아요. 애플과 되게 닮은 점이 하나 있는데 애플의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 제품들을 보면 렌즈에 어떤 기능을 썼고 M2 뭐 이런 칩들 얘기하면서 그런 게 쭉 설명이 나오는데 실제 애플 광고 보면은 애플이 무슨 칩을 썼고 이런 광고 잘 안 나오거든요. 이 제품을 사용하는 유저만 보여줘요. 그럼으로써 이 제품이 얼마나 위대한지 아니면 얼마나 실용적인지를 보여주는데 나이키의 광고도 사실 그걸 되게 많이 닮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제 나이키 광고를 보면은 나이키 옷을 안 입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오지에서 막 축구공을 차고 하는데 그때 나이키 옷을 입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냥 반팔티에 반바지 같은 걸, 운동복도 심지어 아니야. 그런데 축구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결국엔 나이키 아니면 혹은 Just Do It으로 끝나죠. 이게 무슨 의미인가? 이 나이키란 브랜드를 알면 알수록 참, 아, 이 모든 것들이 다 이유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나이키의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모든 선수들을 후원하고 모든 선수들을 supporting한다라는 개념이 있대요. 그래서 퍼포먼스를 내는 뭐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나 아니면 축구 선수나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신체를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 실제로 필 나이트와 함께 나이키를 창립했던 빌 바우먼이라는 공동 창립자가 있는데 그가 했던 말이에요. 그러면서 운동을 통해서 뭔가 자신의 삶을 이끌어가는 그런 사람들을 후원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나이키의 궁극적인 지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필 나이트라는 사람이 저는 되게 멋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이 사람을 얘기하자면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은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결국은 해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일을 할 때 좋아하는 일을 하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좋아하는 일을 했을 때 그 일을 하기 때문에 행복한 것도 있지만 그보다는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더 포기하지 않을 가능성이 되게 커요. 그다음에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그걸 더 많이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필 나이트는 그랬던 것 같아요. 본인이 육상을 너무 사랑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온갖 제품들을 수입 중에서도 런닝화를 먼저 생각했던 것 같고, 그래서 그 런닝화를 가져와서 미국에서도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이래서 좋고요, 런닝할 때 이렇게 좋고요. 또 어쩌면 그의 마음을 되게 좋게 봤던 동료들이 생기면서 같이 그렇게 판매하면서 확장이 됐으니까, 오니즈카도 너무 안 팔려서 이제 너네한테 못 파는 거야가 아니라 더 좋은 조건에서 더 많이 팔 수 있는 시장성을 만든 거잖아요. 그거에 또 다른 연장선인 게 하나가 뭐냐면, 그래서 오니즈카가 신발을 이제 안 주겠다 할 때쯤에 그 아까 제가 말했던 박람회에서 나이키의 첫 번째 프로토타입 신발이 나오거든요. 완전 듣보잡 브랜드일 거 아니에요. 지금이야 우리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지만 그 바이어들이 와가지고 그 신발 많이 물어보고 예, 이 신발 너무 좋아 보인다 하면서 발주를 넣고 하더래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잖아요. 자기네는 처음 만든 거고 아직까지 이게 검증된 게 아닌데 이걸 왜 이렇게 궁금해할까 관심 많이 하면서 물어봤더니, 너네 블루리본 스포츠 때부터 그 열정적이었던 모습들, 너희들이 판매하고 있는 이 제품과 이 업에 대한 진심인 모습들을 우리는 되게 리스펙해. 그렇기 때문에 너네가 만드는 어떤 제품이든지 우리는 믿고 이것을 살 수 있어 라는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게 전 너무 인상적이었거든요. 아, 맞아. 브랜드는 결국 진정성인데 이 진정성을 나이키는 그 예전에도 하고 있었었구나. 아는 형님이 영화 시사회 티켓을 주셔가지고 진짜 그 시사회에 가서 너무 재밌게 직관을 했어요. 근데 나이키의 진짜 상징적인 제품인 에어 조던 1 시카고를 만드는 그 이야기에 대한 영화인데 얼마나 짜릿하겠어요. 어떤 부분들이 좋았냐면, 필 나이트가 아까 일본 오니츠카랑도 관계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서로들이 일본의 문화에 대해서 되게 많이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의 서재에 보면은 일본의 그런 불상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진짜 일본의 그 문화와 장인정신 되게 찌릉이었구나. 이고 나이키의 그 제품 중에서 되게 유명한 것이 와플솔이라고 하거든요. 빌 마우먼이 자기 집에 있던 와플 기계를 보고서 거기다 생고무를 부어서 만들었던 게 와플솔인데, 그 필 나이트 책상 그 뒤에 이렇게 지금 여기에 있는 이렇게 서재의 어느 한 켠에 와플 기계가 있어요. 실제 그때 했던 기계인 건지 아니면은 상징적으로 놔둔 건지 모르겠지만 그 와플 기계랑 거기에 와플솔 하나가 탁 올라가 있는 그런 디테일들을 보면서 나이키 팬들이라면 그거 진짜 좋아하겠다. 여기서 또 집중해야 될 건 뭐냐면, 나이키는 참 소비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주고 믿어주는 브랜드라는 저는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나이키라는 브랜드는 광고를 통해서 우리 제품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리 제품을 무조건 사세요, 이런 말을 안 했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제품이 되게 두각되지 않는데 그들은 믿는 거죠. 이 광고를 통해서 내 진심이 전달되면 소비자들은 내 제품을 사줄 것이고 교감해 줄 것이다. 전 그들만의 이 뭔가 가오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나이키에서 떼놓을 수 없는 게 신발류인 것 같아요. 왜냐면 스니커즈 씬에서 워낙 고가의 resell가가 높은 신발에 포지션돼 있고, 나이키도 막 디올이랑 콜라보를 해서 에어조던이 나온다든지, 지금 에어포스랑 루비통이랑 콜라보해서 버질 아블로 컬렉션 때 나온 신발도 있을 정도로 나이키는 이제 엄청 명품들한테서 탐내는 좋은 소재가 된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결국은 패션의 소재로서도 나이키가 엄청나게 매력을 많이 느끼고 있다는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뭘까? 왜 나이키는 패션에서 되게 매력적인 포지셔닝을 차지하고 있을까? 업계 1위고 그다음에 가장 칭송받는 그런 스포츠 브랜드 중에 하나이기 때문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발칙함이지 않을까? 이유가 뭐냐면, 원래 에어조던이 그 에어에서 나오기도 했지만 사실 에어조던 시카고 하면 흰색의 검정에 이제 빨강이랑 이렇게 섞여 있는데, 원래 Bred라고 해서 검정 뭐 black toe에다가 이제 레드로만 돼 있는 거를 뭐 제일 먼저 신었다고 하더라고요, 조던이. 그래서 그게 원래 NBA 경기상으로서는 그때 당시에는 뭐 그 조건들이 있대요. 팀의 색깔에 뭐 벗어나지면 안 되고 그다음에 흰색이어야 되고 막 이런 조건인데 위배되는 컬러였고, 실제로 벌금을 물어서 뭐 나이키가 벌금을 다 물어줄 테니 조던에게 그 신발을 신어라 라고 얘기해서 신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나이키는 되게 정중한 듯하고 광고나 이런 데서는 항상 되게 진정성을 겉에 보여주면서, 그런데 막상 플레이할 때는 특유의 발칙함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참 이 브랜드의 위트라고 생각이 되고, 그런 부분들에서 사람들이 그 브랜드에 대해서 약간 반항에 대한 그런 로망 같은 것들을 느끼면서 그 브랜드들을 더 사랑했던 게 아닌가. 그다음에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들과 엄청나게 멤버십을 많이 가져갔잖아요. Friendship을 가져가면서 물론 조던도 있었고 타이거 우즈도 있었고 다양한 선수들이 훨씬 더 많을 것 같은데, 그러면서 우상화되어 있는 내 마음속에 있는 셀럽들이 이용하는 브랜드니까 더 멋있어 보였을 것이고 나도 그렇게 따라 입고 싶었을 것이고, 그런 부분들이 나이키를 좀 더 트렌디하게 만들지 않았나? 그래서 나이키 광고나 나이키 이야기를 할 때 보면은 나이키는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스토리를 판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모든 브랜드들이 사실 제품을 팔고 싶어 하지만 저는 스토리를 팔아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어떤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요즘 브랜드는 제품을 그냥 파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라는 놀이동산을 만들고 그 안에서 제품을 굿즈처럼 사가게 해야 된대요. 근데 저는 이거 되게 멋있는 말이라 생각을 해요. 그 고객들이 경험할 수 있는 놀이공원 같은 걸 만들어 주고서 그 안에서 그 브랜드를 충분히 사람들이 교감해야 돼요. 느끼고 익사이팅하고 모든 걸 경험한 다음에 그래서 너무 만족했다, 그래서 난 요 기억을 기념하고 싶다라고 해서 굿즈처럼 브랜드를 사가야 된다. 근데 사실 나이키에다 이걸 좀 완벽하게 대입하기는 어렵지만 오히려 저는 이 놀이동산을 스토리로 바꾼다고 한다면은 나이키랑은 되게 맞는 것 같아요. 그 스토리는 무엇이냐? 우리 제품이 좋아요 이런 스토리가 아니라 사람이 어떻게 극복해가는 과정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실제로 그리고 그 광고 안에서 나이키 옷을 안 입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 역경을 딛고서 나가고서 그 나이키라는 로고로 끝나는, 아니면 Just Do It으로 끝나는 것 자체가 뭔가 나이키에 대한 이미지 자체를 훨씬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거든요. 나이키가 결국 도전하고 인생에서의 승리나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이것을 나이키는 정말 적재적소에 얘네들은 잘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브랜딩을 얘기할 때 브랜딩이라는 건 방향성이라고 전 얘기를 하고, 그 방향성이 정했으면 그걸 가야 되잖아요. 가기 위한 수단들이 저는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이키는 참 마케팅도 좀 정말 잘했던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포레스트 검프라는 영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 보신 분도 계실 거 안 보신 분도 계실 건데, 포레스트라는 청년이 있고 이 친구가 약간 정신적으로 조금 부족해요. 근데 이 친구가 사랑하는 여자가 있는데 그녀가 포레스트에게 선물해준 신발이 나이키 코르테즈입니다. 하얀색에다가 빨간색 그 버건디 컬러의 swoosh에 그 코르테즈가 나오는데, 결국은 뭔가 시련이 있어서 그때부터 그 포레스트 검프가 그 신발을 신고 거의 미국을 횡단하기 시작하거든요. 막 그러면서 나오는 신발이 나중에 집으로 돌아왔을 때 보면 거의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신는데, 그리고 결국은 영화의 끝에서는 뭔가 인생에서의 뭔가 깨달음을 얻고 하나의 행복과 그다음에 슬픔을 경험하면서 자신의 인생을 꿋꿋이 살아가는 그런 도전에 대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되게 감동 있는 영화인데, 그 순간들마다 항상 코르테즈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나이키가 말하고 싶은 그 뭔가 도전과 그다음에 인생에서의 승리에 대한 모습들을 영화 속에서도 PPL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단순하게 코르테즈 나왔네? 와 멋있다. 끝이 이게 아니라 그 영화의 캐릭터가 살아가는 여정에다 그 신발을 투영함으로써 자신들이 얘기하고 싶은 그 스토리까지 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전 너무나도 대단하다 생각하는 방식이고, 그리고 이 도전이라는 걸 확장해가지고 운동선수가 아니라 신진 디자이너 혹은 신진 아티스트들한테 되게 많은 후원을 하는 것 같아요. 알지도 못했던 사람들이 뭐 나이키의 뭔가 스폰서들로 해서 같이 협업을 하면서 결국은 그 사람들이 엄청나게 유명해지는 나중에 작가라든지 아니면 뭐 아티스트가 됐을 때, 그럼 나이키는 그들의 인생을 또 후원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들도 하나의 선수로 보고 그들의 인생에서 자신들의 그 전문 분야에서 최고의 성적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브랜드로 보여주면서, 물론 지금은 여론이 안 좋지만 톰 삭스 같은 경우에도 그런 아티스트 중에 한 명이었고, 왜 스포츠 브랜드가 저런 걸 하나 라고 누군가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나이키는 신체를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선수이고 그들이 뛰고 있는 인생이라는 경기에서에 대한 승리를 가는 여정을 도와줄 것이다 라고 한다면 이 모든 것들이 이해가 되는 거죠. 아까 Just Do It을 얘기했었는데 Just Do It이 탄생했던 거는 나이키에서 만든 건 아니고 되게 유명한 광고 카피라이팅 회사가 있어요. 광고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나이키가 의뢰해서 만든 건데, 원래는 미국에 되게 유명했던 사이코패스 살인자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가 살인을 저지른 다음에 감옥에 갇혀가지고 이제 사형을 기다려야 되는데 오랫동안 사형 집행이 안 됐다가 한 10년 넘게인가 있다가 이제 드디어 사형을 집행하게 된 거죠. 그 순간에 의자에 앉아가지고 그 사람이 Let's do it, Let's do it 이렇게 했던 말이, 광기 어린 미소를 하면서 Let's do it 이렇게 했던 말이 있었대요. 근데 그게 얼마나 충격적이었으면 매스컴에 나오면서 사람들이 Let's do it 티셔츠도 만들어서 굿즈로 나올 정도로 좀 화제가 됐던 문장이죠. 근데 그거에서 착안을 해서 Let's를 Just로 바꿔서 Just Do It이 탄생했다고는 하더라고요. 오늘 나이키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나이키의 브랜딩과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나이키를 이때쯤에 선정했던 이유가 있어요. 물론 제가 엄청난 나이키 덕후는 아니어가지고 뭐 많은 제품들을 리뷰하고 나이키에 대한 것들을 더 얘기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제가 한 명의 패션 유저로서 나이키라는 브랜드를 패션으로 접하면서 너무 사랑했던 브랜드고, 그러면서 나이키를 점점 알아갈수록 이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과 방향성 너무나도 매력적이고 우리 삶에서 가장 필요한 부분들을 이 브랜드가 계속 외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알았으면 좋겠고, 이 브랜드를 사용함에 있어서도 뭔가 조금은 단순하게 운동복이야 라기보다는 내 삶에서의 승리를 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 갑옷 같은 느낌? 결국은 나이키의 도전 정신과 그 위대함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는 인생이라는 경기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 달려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경기는 한 번이지만 올림픽은 4년마다 있고 뭐 매년 열리는 경기들이 있잖아요. 인생에서 한 번의 경기에서 실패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경기에서도 물론 실패할 수도 있죠. 하지만 세 번째, 네 번째에서 승리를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승리의 금메달리스트로 인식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의 경기에서 실패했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그 다음 경기 혹은 그 다음 경기를 더 잘 준비하면서 그 위대함을 만드시면서 자신의 인생을 좀 더 풍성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upgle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